안녕하세요. 그리려나입니다. 나는 솔로 이번 기수가 초반이라 그런지 비교적 잔잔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제가 이 연상연하 구도를 선호하지 않아서인지 몰입이 안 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성을 봤을 때 남자로 안 느껴지는 포인트가 있는데 그게 바로 귀여움이거든요. 나이를 떠나서 외모가 귀엽든 성격이 귀엽든 아이같이 느껴지는 거. 그래서인지 호감 유무가 아니라 유일하게 남성으로 느껴지는 캐릭터가 저는 영철입니다. 나머지 출연자들은 실질적으로 어리기도 하고 어려 보이기도 해서 그런지 그냥 아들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영철이라는 캐릭터는 이번 기수의 대조군이자 이 전형적인 연상연하의 구조를 흔드는 균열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영철의 수식어는 대쪽 같은 선비정신. 처음에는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했어요. 영철은 다른 남자 출연자들과 달리 사전 인터뷰에서 여자가 본인보다 어리길 바랬어요. 가능하다면 5명도 낳고 싶을 만큼 자녀 욕심이 있다고 했고요. 또 아내가 전업주부로서 가사와 육아에 집중했으면 좋겠고 아침밥은 다 함께 먹어야 한다는 생각이라고 했죠. 밥상머리 교육. 전형적인 옛날 우리 부모님 세대 아버지상이죠. 내가 바깥일을 하고 우리 가족들 어떻게든 책임질 테니 너는 알뜰하게 집안 살림하고 애들 똑소리 나게 키워라. 뭐 나가봐야 얼마나 번다고, 그거 조금 더 번다고 뭐 넉넉해지는 거 아니니까 애들한테 사랑 듬뿍 주고 아침밥 든든히 먹여서 잘 키우는 게 최고다. 좋게 말하면 본인이 가장으로서, 가족의 보호자로서 보호하고 책임져야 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죠. 어찌 보면 보호자와 피보호자의 관계. 근데 이번 기수가 다름 아닌 연상연하 특집이니만큼 지금 여자 출연자들이 일단 연륜이 있어요. 사회적 경험이든 경제력이든 연애 경험이든 다 많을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보호받으려고만 하기보단 관계에서 주도권이 높을 확률이 있죠. 또 아직 직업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다들 여전히 왕성한 사회활동을 하고 있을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결혼 이후 피보호자로서 상대가 정해놓은 틀에 들어가고 싶겠냐고요. 그래서 제작진의 관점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겠지만 영철 개인으로 따지면 이번 기수에 본인이 포함된 것이 비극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부드럽고 평탄해지는 분위기를 막기 위한 희생양인 것 같기도 해요. 영철은 지금 다른 남자 출연자들처럼 절실하지가 않고 내가 가진 신념을 깰 만큼 마음이 가는 사람도 없거든요. 근데 꼼짝없이 이 안에 던져져서 딱히 마음에도 없는 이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라고 하는 게 괴로울 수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영철이 본인의 잣대를 더 엄격하게 들이대는 것 같아요. 본인이 굽히고 들어가고 싶은 상대도 아닌데 신념을 꺾거나 타협할 이유가 일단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작진이 영철을 타겟으로 덫을 놓은 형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더 봐야 알겠지만 영철은 상대를 보는 기준이 저 사람이 어떤 성향이고 어떤 장점이 있는가가 아니라 본인이 엄격하게 정해놓은 역할에 들어맞는지 그 리스크 위주로 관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리스크에 해당하는지 예의주시하며 아, 이렇게 행동하네? 이런 말을 하네?
사치 허용이 있는 것 같네. 그러면 내가 정한 역할을 수행하기에 하자가 있어. 탈락. 그러니 감정을 느끼고 알아보려 하기보다는 이 틀을 벗어나는 조짐이 보이지는 않는지 계속 긴장하고 판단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 사람이 가진 신념이라기보다는 내 배우자 자리에 들어올 사람의 역할이 어그러지면 내 삶도 어그러질 거다 하는 불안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영철은 지금까지 오랜 기간 이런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본인 기준의 이상적인 환경에서 살아왔고 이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부모님을 보며 학습하지 않았을까. 물론 저는 이런 형태가 문제가 있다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부장적인 아버지, 가정적이고 헌신적인 어머니. 생각해보면 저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 환경에서 살았거든요. 아빠는 주로 나가서 일을 하셨고 엄마는 전업주부로서 집안일을 하시며 저를 키우셨고 아침에는 늘 아침밥이 차려져 있었어요. 늘 그런 모습을 보며 자랐다 보니 저도 결혼을 했을 때 아, 내가 아내로서 간단하게라도 남편 아침밥은 차려줘야 돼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게 평생 봐온 풍경이었기 때문에. 하지만 현실은 저도 아침에 출근을 해야 했고 결국 엄마처럼 하지는 못했지만요. 근데 영철이 생각했을 때 그런 가족의 모습이 매우 익숙하고 이상적인 모습인데 만약 내가 배우자로 선택한 사람이 그 역할과 충돌이 되는 사람이라면 그건 재앙인 거죠. 하나씩 짚어보자면 첫날 술자리에서 영철이 출연자들을 관찰하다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그게 얼마나 티가 났으면 제작진이 뭐가 불편했냐는 질문을 했을까요? 나중에 화면을 통해 발견한 것도 아니고 출연자들이 다수 모여있는 어수선한 현장임에도 영철의 심기 불편함이 드러났다는 얘기잖아요. 영철이 말하길 지금 남자들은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는데 여자들은 상대적으로 가만히 있더라. 그게 받기만 하려는 태도인지 엉덩이 가볍다고 그냥 좋아하고 있는 건지 하다못해 미안하다는 생각이라도 하는지 보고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머릿속으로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모습이 충분히 거슬리고 못마땅할 수 있다. 그리고 결혼 상대자를 볼 때 그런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도 맞아요. 또 엄밀히 따지면 이곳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보며 상대를 평가하고 판단해 선택을 해야 하는 시스템이니까요. 근데 그 생각을 표정으로 말로 드러내는 게 본인에게 도움이 될 게 전혀 없잖아요. 그건 표출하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극혐한다는 뜻이겠죠. 또 제가 봤을 때 여자들이 가만히 손 놓고 있지만은 않았거든요. 밖에서 먹던 음식들 안으로 왔다 갔다 하며 옮기고 누구는 바닥을 닦고 누구는 버섯 썰고 누구는 과일을 씻고 다 같이 이리저리 치우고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 비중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그리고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자리를 잡았을 때부터는 남자들이 자발적으로 어필하고 싶은 마음에 발벗고 나섰던 거고 근데 영철의 눈에는 남자들 대비 비교적 받는 게 많은 것 같은 여자들의 행동과 뭔가 해주려고 노력하는 남자들의 행동이 싹 다 거슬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정해놓은 역할에 둘 다 상충하거든요. 편하게 앉아서 받기만 하는 여자들이 잘못됐다는 생각도 들고 여자들이 그 본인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다 해주는 남자들도 못마땅하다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영철 입장에서는 그 여자들을 결혼 상대자 후보로 놓고 봤을 때 본인이 세운 남녀 또는 가정의 역할 기준에서 벗어나는 굉장히 불만족스럽고 불안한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내가 설계한 가정 시스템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검열하고 있는 중이었기 때문에 결격 사유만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영철은 가정이라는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세계를 구현하려는 욕구가 커 보여요. 그러면 상대는 나와 동등한 관계라기보다는 통제 대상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심지어 영철의 인터뷰 장면 바로 뒤에 현숙이 열심히 설거지하고 있는 장면이 이어지거든요. 하지만 영철에게 설거지 같은 걸 하는 그런 모습은 잘 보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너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오히려 그 일을 하지 않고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이 튀는 모습인 거죠. 물론 모든 신념을 철회할 만큼 이성적 끌림이 있는 여성이 있었다면 다를 수도 있었을 것 같지만 영철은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 의욕도 없고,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 남자들끼리의 대화에서 영철은 선택지가 없어서 고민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같이 있던 상철과 광수는 괜찮은 사람이 많아서 행복한 고민을 한다는 이야기 중이었거든요. 또 문제의 샤넬백 이슈. 영철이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영자님 캐리어를 들어주고 있는데 우연히 여자 출연자들이 샤넬백 이야기하는 걸 들었다. 게다가 영자님이 등장을 했는데 사람이 아니라 샤넬백 이야기를 하는 게 좀 그랬다. 다 샤넬이었고 그 순간 마음속으로 다 아웃이었다. 샤넬백 하나가 남들 300만 원 월급 받는 사람 두 달의 인생이다. 나는 거칠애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저는 이거 역시 영철이 가진 신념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사실 저도 보여주기 식으로 과도하게 소비를 하거나 생활 수준에 맞지 않는 명품 소비에 대해 부정적인 편이에요. 그래도 내 돈을 내가 어떻게 쓰는지는 본인 자유고 그걸 어떻게 바라보는지 역시도 자유죠. 근데 영철은 생각에 그치는 게 아니라 그 본인 생각과 평가에 대해 그냥 드러내버리더라고요. 표정으로든 말로든. 영철은 여자가 들고 있는 명품이라는 것 또한 위험신호라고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소비 성향이 있거나 허영심 정도로 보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누군가에게는 두 달치 인생일 수도 있는 두 달치 월급을 거칠애를 위해 태워버리는 정신 상태를 가진 여자. 그건 알뜰하게 가정을 꾸려야 할 아내이자 엄마의 역할과 불일치하죠. 그러니까 바로 아웃 외칠 만큼 빨간불이 들어왔던 거겠죠. 또 영철은 누가 등장할 때마다 꾸벅 90도가 넘을 정도로 깍듯하게 인사를 했거든요. 본인은 그랬는데 영자님이 등장을 했을 때 사람이 아닌 장신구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원래 가지고 있던 명품에 대한 거부감에 그런 여자들의 무심한 태도까지 콤보로 작용을 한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명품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저도 명품 가방이 딱 하나 있어요. 한 15년 이상 된 샤넬 클래식. 이제는 아주 흔하디 흔한 여자분들은 대부분 아실 거예요. 당시에 내 인생에서 명품백을 딱 하나 산다면 그건 바로 샤넬이다 생각했고 평생 들만한 가장 베이직한 디자인을 골랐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가방을 지금까지 거치레가 필요할 때 드는 편이에요. 거치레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 또한 영철 개인의 생각이고 저는 살다 보니 경우에 따라 거치레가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남자들 사이에서 차가 자존심이나 자신감으로 작용을 하듯이 여자도 때로는 그런 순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여성분들도 중요한 자리인 만큼 본인이 가진 것 중 가장 예쁘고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걸 들고 나오셨겠죠. 물론 그만한 능력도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그런데 내가 가진 물건 하나를 보고 누군가가 나를 어떤 사람이라고 규정짓거나 사람의 내면보다 껍데기나 중시하는 개념 없는 여자라고 평가했다는 걸 알게 된다면 기분이 참 안 좋을 것 같습니다. 뭐야, 내 물건 하나로 내 인격까지 판정을 해? 이런 마음이 들겠죠. 영철이 술자리에서 남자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여자들은 받기만 하던 게 못마땅해서 염증을 느꼈듯이 같은 논리로 이 명품을 든 여자와 명품을 사다 바치는 남자들 양쪽에 대해 혐오가 동시에 있지 않을까. 또 사전 인터뷰에서 이런 말도 했죠. 여행 가서 돈 쓰고 소비하는 건 경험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고로 낭비이고 불필요하다. 여기에도 제 생각을 덧붙이자면 저는 여행을 좋아하는데요. 여행을 새로운 경험을 쌓기 위해 간다라고 애초에 생각하질 않아요. 낯선 환경에서 새로운 맛있는 걸 먹고 마시고 재밌는 무언가를 최대한 즐기고 새롭고 흥미로운 무언가를 보고 그 순간의 유희를 위해 기꺼이 돈을 쓰는 거죠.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게 여행을 가는 가장 큰 이유거든요. 현실의 삶은 가까운 미래 혹은 먼 미래를 대비하거나 과거의 일을 수습하는 과정이 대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집안일을 예로 들면 다가올 저녁을 위해 식사 준비를 하고 또 먹고 나면 설거지해서 원상복구하고 빨래도 과거에 더럽혀진 옷을 복구하면서 동시에 미래에 입을 옷을 마련해 두는 과정이고요. 그런데 여행을 가면 그냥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기분이 들거든요. 그러기 위해 저는 계속 돈을 버는 거고 그 돈을 또 쓰는 거고요. 어떤 사람은 그게 아깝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저처럼 단순히 즐기기 위해 돈을 쓰는 것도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대신 쇼핑을 하거나 물건을 사는 거엔 큰 흥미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가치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영철이 본인이 세운 기준에 따라 가족 구성원의 역할이 공고한 것이 굉장히 중요하듯 누군가에게는 내가 좋아하는 걸 마음 편히 즐길 수 있는 삶이 너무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게 가족에게 피해줄 정도로 지나치지만 않다면. 그런데 영철처럼 명품을 드는 사람은 사치스러울 것이다. 여행을 즐기는 사람은 낭비할 것이다. 이렇게 타이트한 기준을 세워버리면 본인의 선택폭이 너무 좁아진다는 거죠.
영철이 자기소개에서 이런 말을 했어요. 결혼할 사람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저울 없는 마음을 갖자. 그리고 본인은 그걸 잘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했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영철은 철저하게 저울을 들고 여자 출연자들을 보고 있어요. 심지어 그 저울을 숨기지 않을 뿐 아니라 그 저울추가 정확히 원점을 가리켜야 하는 것처럼 보여요. 엄격하게 정해진 모습과 무게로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하는 사람을 찾는 거죠. 그러다 보니 조금만 벗어나려는 신호가 보여도 그걸 아주 빨리 감지하고 견제합니다. 게다가 영철은 부모로서의 역할에 대한 기준도 나름대로 엄격하잖아요. 가사와 육아에 집중하고 헌신하며 사랑을 많이 주는 엄마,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라면 좋은 거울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미래에 본인 아이 교육 가치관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틀을 깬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일 것 같아요. 그건 단순히 본인의 문제를 넘어서 내 가정의 안정, 내 자녀의 미래까지 흔들릴 수 있는 거의 자기 붕괴에 가까운 일이니까요. 그렇다면 그 정확히 들어맞는 사람을 찾을 수 있을까? 이번 솔로 나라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본인 기준이 남다른 것도 있지만 이 누님들이 빠른 시간 내에 본인을 간파할 거거든요. 그렇다고 저는 영철이 결혼했을 때 대단히 문제가 있는 사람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 저 같은 사람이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지만 여자들도 정말 다양한 성격과 취향을 가졌잖아요. 전업주부를 하면서 알뜰하게 아이 키우고 살림하는 성향이 맞는 사람도 있고 결혼 후에 일을 하지 않고 남편을 내조하며 현모양처적인 삶을 꿈꾸는 사람도 은근히 많거든요. 그런 성향이 맞는 사람을 만나면 영철은 가장으로서 책임감 있게 가정을 꾸려갈 사람일 것 같아요. 가장인데도 불구하고 책임감이나 생활력이 없이 의지하려는 사람도 종종 있잖아요. 영철 같은 스타일이 요즘 시대에는 드물긴 하지만 없지는 않거든요. 부모님 세대에는 이런 가치관이 대다수였고 다 잘 살아왔단 말이죠. 시대가 많이 바뀐 게 문제라면 문제고 또 하필이면 영철의 이런 성향이 이번 기수에서 더 도드라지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매칭이라는 게 안타까운 포인트고요. 심지어 다른 남자 출연자들은 예쁜 누나들한테 홀딱 반해 있어서 영철의 마음을 공감해줄 사람도 단 한 명도 없어요. 어찌 보면 이번 기수에서 영철은 아주 외로운 싸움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수식어 중에 뒷심의 한 끗 차이로 라는 말이 있었던 걸 보면 후반부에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또 영철이 이번 기회에 내가 가진 생각을 조금 영악하게 숨기는 게 좋다는 걸 깨달으셨을 것 같아요. 29기는 아직 잔잔하고 큰 서사는 없는데 캐릭터 개개인은 뭔가 요란한 희한한 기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넷플릭스 시리즈 소년의 시간 리뷰를 올렸는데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제가 모신 심리학자분은 전혀 모르는 분을 섭외한 게 아니라 평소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대가도 없이 그저 최대한 협회를 알려 범죄 피해자들을 돕고 싶은 마음, 그리고 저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출연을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범죄 피해자를 위한 일을 하고 계신 분이라 바라보는 시점이 좀 다를 수 있지만 다양한 시각을 흥미롭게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